안녕하세요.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. 자, 오늘 또 어떤 표현을 해볼까요? 오늘은 I wonder, I wonder 이것을 해볼 건데요. 자, 이 표현을 여러분 자주 들으셨을 거고요. 여러분도 한 번씩 하실 텐데요. 정확하게 이렇게 하는 것이 맞나? wonder의 정확한 뜻이 무엇일까? 라고 궁금해 하시던 분들 아마 계실 거예요. 자, 이 wonder의 뜻은 그야말로 궁금해, 이런 말이 궁금하다. 아, 궁금하다라는 어떤 동사를 wonder를 썼을 때 어떤 느낌의 궁금함일까요? 자, wonder의 어, 뜻은 이렇습니다. To think about something with curiosity. Curiosity 이 말은요. 어, 그건 호기심이라는 뜻, 호기심. 그러니까 궁금해하는데 이 궁금하다의 그 느낌이 호기심 발동된 거예요. 호기심 발동. 뭐지? 뭐지? 아, 궁금해. 호기심 발동된 궁금하다 하는 표현 I wonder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I wonder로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말의 구조는 다양합니다. 여러분, 한 가지가 아니에요. 자, 여러 가지 한꺼번에 하시면은 어지러우니까 오늘은 한 가지 패턴만 하겠습니다. 그것은요, I wonder, 궁금하다 해놓고 뭐가 궁금하지? 뒤에 어떤 의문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의문사라는 건 뭐죠? 누가, 어디서, 왜, 어떻게, 언제 이런 종류가 의문사인데요. 언제, 어디서, 뭐가 뭐 하는지 이런 것이 궁금할 때는요, 의문사를 써주시고 뒤에 주어, 동사로 이어지는 구조 이렇게 쓰셔야 돼요. 이 어순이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이 어순이 특별히 중요해요. 의문사 써주시고 주어 다음에 동사입니다. 어, 간단하게 앞에 있는 단어만 보면 의주동이죠. 의주동이 꼭 와야 돼요. I wonder 의주동. I wonder 의주동 보세요. I wonder 궁금해요. 뭐가? Who she is. 그녀가 누구인지를, 누가 그녀인지, 즉 그녀가 누구인지. Who she is. I wonder 궁금해요. Where he lives. 어디서 그가 사는지. I wonder where he lives. I wonder 궁금해요. Why you want it. 왜 당신이 그것을 원하는지. I wonder why you want it.
I wonder, 궁금해요. How she got there. 어떻게 그녀가 got there. 그곳에 어떤 장소에 get하는 거는 가는 거에 도착하는 거, 그곳에 어떻게 갔는지가 궁금해요. I wonder how she got there. I wonder, 궁금해요. When they left. 언제 그들이 떠났었는지. Left는 leave 떠나다의 과거형이에요. I wonder when they left. 자, 패턴 조금 바꾸면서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의문사만 있는 경우도 물론 있고요. 의문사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뭔가 단어가 붙어야만 물을 수 있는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몇 시라는 거는 what으로 물을 수 없죠. What은 무엇이죠. 몇 시 하려면 what time이 같이 있어야죠. 그다음에 얼마나 나이가 들었는지는 how만 갖고는 안 되죠. How는 어떻게밖에 안 되니까 how old 해야지 얼마나 나이가 든 이런 말이고, 또 뭐 얼마냐 할 때 어느 정도 얼마만큼 할 때는 how 혼자 안 되고 how much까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패턴도 알아볼게요. I wonder what she ate. 나는 궁금해요. 무엇을 그녀가 먹었는지. I wonder what she ate. 자, I wonder, 나 궁금해요. What time the store opens. 몇 시에 그 상점이 열리는지. I wonder what time the store opens. I wonder, 궁금해요. How old she is. 얼마나 나이 먹었는지 그녀가. So I wonder how old she is. I wonder, 궁금해요. How much it costs. 얼마만큼 그것이 cost는 동사로 비용이 들다요. 비용이 드는지, 가격이 얼마가 드는지. I wonder how much it costs. 여러분 주의할 거 있어요. 제가 I wonder 궁금해요 한 다음에 의문사가 있는 그런 경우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의주동, 의주동 순서로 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무의식 중에 I wonder where are you 이러시는 분들 절대로 안 됩니다. 여러분 안 돼요. 왜냐면요. 어, 너 어딨니라고 직접 그 말만 하려면 몰라 where are you죠. 그때는 where are you 맞아요. 근데 이건 너 어딨니가 아니고 네가 어디 있는지를 나는 궁금해한다라는 이런 말에 따라 붙은 말이라서 그때는요. 의주동을 쓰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I wonder where you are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죠. Where you are. 마찬가지죠. I wonder how much is it. 그거 얼마니 하고 직접 물을 때는요. How much is it 그러겠지만 그걸 단독으로 묻는 게 아니라 그걸 궁금해한단 말이 붙었으므로 역시 의주동을 써야 되므로 이런 어순이죠. 여기 it하고 is하고 바뀌어야 되죠. I wonder how much it is. 자, 연습해 볼까요? 그녀가 왜 울었는지 궁금해. 궁금하니까 내가 궁금하다 해볼까요? I wonder. 나는 궁금해. 뭐가? 왜라는 의문사 있어요? 의주동. 왜는 why고 주어는 그녀가, 물론 전체 주어가 I고 여기 의주동 할 때 그 주어는 그녀죠. Why she 동은 울었다. 울었으니까 이거는 과거니까 cried. I wonder why she cried. 그녀가 내 열쇠를 어디다 두었는지 궁금해. 어머, 엄청 길죠? 어, 일단은 나는 궁금하죠. I wonder. 궁금해요. 뭐가 어디다라는 의문사 있으니까요. 의문사 써주시고 where 주어 누가 그녀가 뭘 했죠? 두다. 뭘 두다라는 거는 put 동사 쓰는데 과거도 put이죠. 뭐를 뒀지? 내 열쇠를 my key. 키가 만약에 여러 개면 my keys 그래야 되겠죠? I wonder where she put my keys. 자, 오늘은요, 뭐가 궁금하다 이럴 때 I wonder 연습해 보았는데요. 특히나 의문사가 있는 경우 의주동 순서로 연결했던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제인이 어떻게 살을 뺐는지 궁금하다. 쟤 이상해. 한 달 전보다 한 십오 킬로그램 뺐는데 어떻게 뺐는지 궁금해. 호기심 발동이죠. 자, 오늘의 퀴즈인데요. Lose weight가 살 빼다고 과거는 lost weight인데요. 여러분 멋진 영작 댓글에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